목주름 순식간에 만드는 최악의 자세 3가지. 지금 당장 확인. 어느 날 거울을 봤는데 목에 주름이 자글자글. 노화 때문이라고만 생각하셨나요? 우리가 무심코 매일 하는 최악의 습관이 목주름을 순식간에 만든다는 사실. 지금 당장 확인해보세요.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온가족 건강이 찾아옵니다. 첫째, 스마트폰을 볼 때 고개를 숙이는 습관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스마트폰을 보느라 하루 종일 고개를 숙이고 계시죠. 목을 아래로 숙이는 자세는 목 피부를 계속 접히게 만들고 이 자국이 결국 깊은 주름이 됩니다. 틈틈이 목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둘째, 너무 높은 베개를 베고 자는 습관입니다. 잠잘 때 베개가 너무 높으면 목이 꺾이면서 피부가 접히게 됩니다. 밤새도록 같은 자세로 접혀 있으니 주름이 생기기 쉽겠죠. 누웠을 때 목과 몸이 수평이 되는 적절한 높이의 베개. 일반적으로 여성은 6cm 정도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옆으로 누워 얼굴을 베개에 파묻고 자는 습관입니다. 옆으로 누워 자면 목뿐만 아니라 얼굴까지 베개에 눌려 접히면서 주름이 생기기 쉽습니다. 특히 한쪽으로만 자는 습관은 비대칭 주름의 원인이 되기도 해요. 천장을 보고 바르게 누워 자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자세 교정만으로도 목주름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부터 꼭 의식적으로 바른 자세를 유지해보세요.